미국 텍사스주 모든 공립학교 교실에 성경의 십계명을 게시하게 됐습니다. 미국 전국 기도의 날을 맞아 전 미국인이 함께 기도하고 이를 일억 천만 미국 가구가 텔레비전, 라디오 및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시청했습니다. 기독교 전도 표지판만 골라 제거하는 무신론자 그룹과 기독교 홍보 표지판을 만드는 사람들의 전쟁이 치열합니다. 작가이자 기독교 변증가인 레이 컴포트가 미국 크리스천 헤드라인스를 통해 찰스 삼 세의 대관식에 나타난 일곱 가지 성경적 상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미국 의무감실의 새로운 보고서에서 사회적 연결이 부족하면 매일 흡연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으로 조기 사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텍사스주 모든 공립학교 교실에 성경의 십계명을 게시하게 됐습니다. 텍사스주 상원은 텍사스주의 공립학교 모든 교실에 십계명을 게시하도록 요구하는 상원법안 일오일오를 투표를 통해 십칠 대 십이로 통과시켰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학생들과 교직원들이 매일 기도하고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을 허용하도록 명시한 상원법안 일삼구육도 십칠 대 십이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번에 통과된 상원법안 일오일오는 성경의 십계명을 텍사스주 모든 공립학교의 교실에 평범한 시력을 가진 모든 사람들이 어느 곳에서나 쉽게 읽을 수 있는 크기의 서체로 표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필 킹 텍사스주 상원 의원은 이 법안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적용되며 하원 전체 의원의 삼분의 이의 찬성을 얻으면 즉시 발효된다고 합니다. 만일 이 법안의 즉각적인 효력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투표를 하원에서 획득하지 못할 경우 이 법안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발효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 이천이십일 년 발의돼 통과된 상원 법안 에스비 칠구칠로 인해 미국의 국가 모토인 In God We Trust는 텍사스주 공립학교 벽에 액자 포스터로 걸려 있습니다. 미국 전국 기도의 날을 맞아 전 미국인이 함께 기도하고 이를 일억 천만 미국 가구가 텔레비전, 라디오 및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시청했습니다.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올해 국가기도의 날 행사는 사 일 저녁 여덟 시부터 삼십 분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라는 주제로 텔레비전, 라디오 및 온라인 플랫폼에서 중계됐습니다. 또한 엔디피 자원봉사팀을 중심으로 미국 전역에서 각종 대면 행사가 일제히 진행됐습니다. 매년 오월 첫째 목요일에 열리는 국가기도의 날은 미국 전역의 크리스천들이 미국과 미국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링컨 대통령이 그 필요성을 제기한 후 천구백오십이 년 의회의 결의에 따라 트루먼 대통령이 서명해 법으로 제정됐으며 천구백팔십팔 년부터는 매년 오월 첫째 목요일로 개최일이 확정됐습니다.
올해 엔디피 방송의 공동 진행자로 나서는 캘리포니아 뉴시즌 교회 담임 목사이자 전국 히스패닉 기독교 지도자 협의회 회장인 세뮤얼 로드리게스 목사는 우리는 미국의 각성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회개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 우리는 희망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실을 위해 거짓을 극복하기 위해 사랑을 위해 증오를 잠재우고 미국의 문제가 미국의 간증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로드리게스는 또 이 국가 기도의 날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결과는 각성이라고 믿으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를 요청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인교계에서도 이날 나성순복음교회에 모여 미국의 성경적 리더십 고취와 청교도 신앙 회복을 위해 기도의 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는 주제로 열린 올해 국가기도의 날은 미국의 회개와 부흥을 시작으로 미국의 대통령과 정치인, 법조인들, 캘리포니아주의 행정관리, 군 지도자와 공무원들이 하나님 편에 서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기독교 전도 표지판만 골라 제거하는 무신론자 그룹과 기독교 홍보 표지판을 만드는 사람들의 전쟁이 치열합니다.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예수의 이름을 알리고 구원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과 그 표지판을 반갑지 않은 불법거리 선전물로 보는 무신론자 그룹의 전쟁이 한창입니다. 과거 무신론자였던 팔리는 십삼 년 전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때부터 주님의 이름과 구원을 모든 곳에 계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와 종교의 분리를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세속주의 조직인 로스앤젤레스에 기반을 둔 Atheist United의 자원봉사 그룹 무신론자 거리 해적단에 의해 눈에 띄는 족족 제거되고 있습니다. 팔리는 그 표지판에 무함마드의 이름이나 내 이름 또는 다른 사람의 이름이 있으면 거기에 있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 구원의 길에는 전쟁이 있고 그의 이름에 대한 공격이 있으며 그것은 아주 사악하다고 말했습니다. Atheist United에 따르면 이 단체는 한 달에 두 번 고속도로 청소를 주최하며 거의 이십 년 동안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한 종교를 목표로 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발견한 모든 표적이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놀라운 일이며 왜 그들이 법을 준수할 수 없는 유일한 종교인지 의문이다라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팔리는 예수 이름 계시를 중단할 계획이 없습니다. 간판을 붙이러 나갈 때 이미 죽음을 받아들였고 그러니 나를 두렵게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작가이자 기독교 변증가인 레이 컴포트가 미국 크리스천 헤드라인스를 통해 찰스 삼 세의 대관식에 나타난 일곱 가지 성경적 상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는 구입니다. 이 구는 원래 천육백육십일 년에 찰스 이 세의 대관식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폭이 약 십이 인치이고 아홉 개의 에메랄드, 열여덟 개의 루비, 아홉 개의 사파이어, 삼백육십오 개의 다이아몬드, 삼백칠십오 개의 진주가 장착된 속이 빈 금구입니다. 세계에 대한 그리스도의 통치권을 나타냅니다. 캔터베리 대주교는 그것을 왕의 오른손에 놓으며 십자가 아래에 놓인 이 보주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온 세상이 우리 구세주 그리스도의 권세와 제국에 복종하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홀은 모세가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연상시킵니다. 왕의 일시적인 권력과 의로 다스리는 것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왕에게 건네면서 대주교는 공평과 자비의 지팡이를 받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검도 있습니다. 왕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들어갈 때 세 자루의 검이 왕 앞에 서 있습니다. 그중 두 가지는 무딘 자비의 검과 날카로운 정의의 검입니다. 무딘 칼은 복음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상징하고 날카로운 칼은 심판날에 나타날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상기시킵니다. 트럼펫은 드물게 사용해야 합니다. 나팔 소리가 지상 왕들의 대관식을 알리지만 실제로는 성경에서 만왕의 왕이라고 부르는 분이 오실 것을 상징적으로 알리는 것입니다. 대관식 의자는 영국 군주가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대관식을 할 때 앉는 아주 오래된 나무 의자입니다. 천이백구십육 년에 의뢰된 이후로 총 스물여섯 명의 군주가 이 오래된 나무 의자에서 왕관을 썼습니다. 기름 부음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상징합니다. 미국 의무감실의 새로운 보고서에서 사회적 연결이 부족하면 매일 흡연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으로 조기 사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외로움은 조기 사망의 위험을 거의 삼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뇌졸중, 심장병, 우울증, 불안 및 치매의 위험을 높입니다. 보고서는 또 기술은 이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매일 두 시간 이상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하루에 삼십 분 미만으로 그러한 앱을 사용하는 사람들보다 고립감을 보고할 가능성이 두 배 이상 높다는 것입니다. 문화신학자이자 데니슨 포럼 창립자 짐 데니슨 박사는 이러한 정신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피조물인 자신에게 집중하기보다는 창조주에 대해 생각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라고 조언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주 예수님과 매일 변화하는 관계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친밀함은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정신건강을 강화하며 문화적 영향을 강화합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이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따른다면 우리의 외롭고 두렵고 위험한 세상이 예전 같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주장합니다.
세상을 밝히는 크리스천 소식입니다. 엠비씨 아나운서 국장을 역임한 최창섭 장로가 성경을 쉬운 말로 정리했습니다. 그는 최근 구어체 성경 그림이 그려지는 복된 말씀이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사람들이 성경을 잘 읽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무엇보다 어려워서입니다. 한글을 깨우친 사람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주시고 가정을 꾸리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에 말로만 감사하는 것보다 뭔가 가시적으로 보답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이 프로젝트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오 장 십이 절 십오 절에서 녹음을 중단했습니다. 듣는 사람이 이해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 현대어로 번역된 성경 중 하나를 택해 다시 녹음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도 문장의 호응이나 적절치 못한 단어 선택, 구어체 같지 않은 구어체 등 하나님이 과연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의문이 들게 했습니다. 이번엔 한 절 한 절 여러 성경 버전을 비교했습니다. 말 그대로 어려운 글이 아니라 쉬운 구어체로 고쳐가며 녹음을 끝냈습니다. 녹음이 끝나는 날 녹음실 관계자는 이런 권유를 했습니다. 구어체로 녹음했지만 일정에 쫓기면서 하셨기 때문에 만족하지 못하실 텐데요. 은퇴하셨으니 이제 충분히 시간을 갖고 정말 명실상부하게 말다운 말로 한번 고쳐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이천십일 년 오월 중순부터 작업을 시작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 책의 편찬을 마쳤습니다. 여기엔 우리말 성경 열 권, 영어 성경 다섯 권, 히브리어와 헬라어 사전, 성경 사전과 지도, 우리말 큰 사전, 성경 주석 등을 참조했습니다. 법률 조항 자구를 심의하듯 한 절 한 절 대비하며 입말로 다듬었습니다. 최 장로는 독자들이 이 성경을 읽고 바르게 이해해 더 쉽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징검다리가 되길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크리스천에게 뉴스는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의 뉴스를 통해 보는 기도 제목입니다.